안녕하십니까? 세상을 환하게 비추는 남자 MBC 미디어의 해설위원 김창호입니다. 오늘 또 제가 특별한 행사를 진행할 예정인데요. 그 MBC 사내 가족 양육자, 그러니까 부모님들이죠. 부모님 초청 미디어 행사를 했습니다. 매년 한두 번씩 하는데 오늘 저 연말이 돼서 MBC 사내 가족의 부모님을 초청해서 이렇게 행사를 진행합니다. 약 한 80명 정도 오시는데요. 오늘 그분들을 잘 모시고 이렇게 또 음중도 보면서 이렇게 진행할 예정입니다. 저는 지금 그 MBC 그 브릿지를 이렇게 그 9개가 있는데 그 중에 이제 짧은 다리를 걷고 있습니다. 또 오늘 제가 모실 팀들은 많이 연로하신 분들이 많이 있어요. 한 70, 평균 나이가 77세, 그러니까 80 이상 되신 분들의 부모님들이 많이 오세요. 그래서 그분들을 잘 모시고 이렇게 또 80 이상 되신 분들이 또 음중 사전 녹화도 볼 예정인데요. 그런 사전 녹화를 볼 때 과연 반응이 어떨지 그것도 한번 제가 스케치 해보면서 오늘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사내 여러 견학 장소와 그리고 또 마지막에는 저희 또 구내 식당에서 자기 자녀들이 먹는 그 구내 식당의 밥이 어떤지 오늘 그런 행사를 가지면서 오늘 진행해 보겠습니다. 저는 오늘 또 좀 일찍 나와서 저는 아침에 조식을 먹었는데 조식을 먹은 걸 한번 잠깐 찍어봤습니다. 오늘 그 가족 초청 미디어 행사가 진행되는데 오늘 식사를 구내식당에서 하게 됐습니다. 오늘 그 동태찌개에다가 밥 그리고 김, 그다음에 햄 무침, 김치, 이렇게 나물 또 누른 밥 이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오늘 저는 요걸 먹고 오늘 그 MBC 가족 초청 행사를 잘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잘 보였습니까? 점심도 오늘 또 우리 MBC 후배들과 또 후배들의 부모님들과 같이 함께 하면서 오늘 견학을 진행해 보자 합니다. 자, 그러면은 견학을 진행하는 모습을 스케치해 봤는데 한번 잠깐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보도국 들어왔죠. 여기가 보도국이에요. 보도국 사무실이에요. 그래서 기자들이 근무하는 곳. 그래서 기자들이 그걸 주말이다 보니까 조용하죠. 그러니까 주말이다 보니까 쉬는 사람도 있고 또 지금 시간 봐서 현장에 나가는 친구들도 있고 기자들도 있고 그래서 이런 사람들이 와서 근무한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여기 이제 수해가 무슨 재난이 발생한다 그러면 여기 뭐 굉장히 바빠요. 여기 지금. 근데 오늘은 이제 조용하죠. 그래서 항상 조용하길 바라면서 우리 이번에는 여기 3층으로 한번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쪽으로 이동.
그래서 그 너를 만났다. 그거 두 번째가 용균이를 만났다. 용균이라고 있어요. 저기 소환 화력발전소에서 이렇게 뛰어가지고 죽은 그거. 그 다음에 소방관을 만났다. 소방서 불 끄러 들어가다 죽었어. 그래서 그런 거 프로그램을 이런 데서 제작을 하는 거예요. 이렇게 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미국의 유니버설 스튜디오에서 대통령하고 악수하는 걸 만들더라고요.
맞아요. 그런 것도 요소야. 이런 스튜디오에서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그 버추얼 레고블럭 있잖아요. 레고블럭 푸닥푸닥 세트 여기 세트 이런 거. 여기도 세트가 있죠. 그 동그란 세트 저기 하면 영등포 세트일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부셨다 뗐다 저렇게 해서 반복하는 것이. 자, 우리 이쪽으로 한번 돌아볼게요. 스튜디오. 그래서 여기서 가장 여러 가지 큰 프로그램들을 많이 해요. 그래서 지금 세트는 엄마를 부탁해라는 세트예요. 지금 세트가 굉장히 노란색이네요, 보니까. 이렇게. 좀 있으면 여기 이제 한 15일 정도 되면은 이제 이거 다 없애버리고 일단 이제 그 가요대전 세트를 질 거예요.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진행한다. 그리고 시사 프로그램 100분 토론 여기서 하고 100분. VIP대기실 그러는데요. 그날 출연한 출연자 중에서 가장 좀 높은 사람들, 뭐 장관이라든가 국회의원이라든가 이러면 여기서 대기하고 있다가 아까 스튜디오 들어가서 녹화하고 이렇게 이런 시스템. 여기서 메이크업도 하고 또 연기자들도 여기서 대기하고 있다가 먹기도 하고 뭐 준비하고 그런 곳이에요. 여기서 의상도 갈아입고. 그리고 아래에 보면 여기는 화장실도 있고 샤워실도 있어요. 근데 수건이 없어. 수건이 없어. 라는 건물이고 자회사예요. 본사는 목동에 있고 그 옆에 YTN, 그 다음에 그 빨간 거를 이렇게 니은자 된 걸 보이시죠? 빨간 거를 이렇게 니은자 된 거. 그건 어딜까요? 저거는 TVN, CJ라고 저거예요. CJENM. 그리고 저기 뭐 이안이라고 보세요. 이안이라고. 저기는 저 뒤에 KBSN, KBS 자회사. 본사는 여의도에 있고, 그 옆에 JTBC 있고, 그 옆에 중앙일보 있고, 그 뒤에 TBS 교통방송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이게 교통방송 있어요. 이렇게 있고, CJ 빨간 건물 이쪽, 이 안쪽이 DMC예요. 저쪽은 이 안쪽은 DMC가 아니에요, 정확하게. 그래서 이 DMC 블록 안에는 노래방, PC방이 없어요. 왜냐면은 노래방, PC방은 청정시설이 아니라 가지고 허가를 안 내줬어요. 그래서 근데 딴 데가 많이 있어요. 이렇게. 요 앞에 보니까 아까 같이 뭐 동대문 DDP 쪽은 요거는 MBC 상가예요. 그래서 여기서 상가에서 임대료를 받아가서 건물 유지하는데 이렇게 쓰고 그러는 것이에요.
네, 스탠바이. 홀.